얼굴 전체를 가린 헬멧과 검은 소총을 든 네 명의 병사가 고대 로마의 콜로세움 그 한복판에 서 있습니다. 이 낯선 전사들은 델타포스 미군 최정예 대테러 부대이자 인간이 도달할 수 있는 전투 능력의 극한입니다. 각자 체중의 절반에 달하는 장비를 걸치고도 일 점 육 킬로미터를 팔 분 안에 주파하는 괴물 같은 체력을 가졌죠. 이들의 무장은 고대인의 상식을 파괴합니다. 주무기인 에이치케이 사십일 돌격소총은 분당 칠백 발이 강철을 뿜어냅니다. 초속 구백구십 미터, 음속의 세 배로 날아가는 이 총알은 로마군의 그 어떤 방패나 갑옷도 종이장처럼 꿰뚫어버릴 겁니다. 한 명은 이백 발 탄통을 장착한 엠 이사구 기관총을 들고 있습니다. 이 네 명의 화력은 로마 군단 전체의 파괴력을 합친 것과 맞먹습니다. 여기에 엠 육십칠 파편 수류탄은 그 자체로 소형 대포나 다름없죠. 그들의 방어구는 마법에 가깝습니다. 소총탄을 막아내는 세라믹 플레이트 갑옷과 케블라 헬멧, 어둠을 보는 야간 투시경과 디지털 위장복은 콜로세움의 관중들에게는 마치 지하세계에서 올라온 신 혹은 악마처럼 보일 겁니다. 반면 콜로세움의 검투사들은 어떻습니까? 이들은 단순한 노예가 아닙니다. 수년간의 피비린내 나는 훈련을 거친 로마 최고의 프로 전사들입니다. 거대한 방패와 검을 든 무르밀로, 그물과 삼지창으로 상대를 농락하는 레티아리우스. 이들은 수십 번의 생사를 건 대결에서 살아남은 베테랑 중의 베테랑입니다. 그렇다면 이 이천 년의 시간을 거스른 실제 대결은 과연 어떻게 전개될까요? 콜로세움의 육중한 문이 열리고 오만 명의 관중이 웅성거리며 이 낯선 전사들을 바라봅니다. 첫 번째 시험은 베나티오, 맹수 사냥입니다. 반대편 우리에서 며칠을 굶주린 거대한 아프리카 사자 두 마리가 풀려납니다. 델타 요원들은 고함을 지르거나 당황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즉시 서로의 등을 맞는 완벽한 전술 대형을 갖춥니다. 교차 사격이 가능한 가장 효율적인 위치를 순식간에 선점하죠. 첫 번째 사자가 포효하며 그들을 향해 달려듭니다. 거리 오십 미터, 한 요원이 어깨에 견착한 소총의 방아쇠를 당깁니다. 콜로세움을 찢는 날카로운 파열음, 그것은 로마인들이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천둥 같은 소리였습니다. 음속의 세 배로 날아가 사자의 두개골을 정확히 관통합니다. 거대한 맹수는 비명 한번 지르지 못하고 달려오던 기세 그대로 모래바닥에 고꾸라집니다. 두 번째 사자가 잠시 주춤하는 사이 다른 요원의 총구가 불을 뿜습니다. 두 번째 사자 역시 그 자리에 쓰러집니다. 모든 것은 단 십오 초 만에 끝났습니다. 사용된 탄약은 고작 여섯 발. 관중은 방금 자신들의 눈앞에서 벌어진 마법의 공포에 질린 침묵에 빠져듭니다. 콜로세움의 관중석은 완전한 정적에 휩싸입니다. 방금 전까지 울려 퍼지던 오만 명의 함성은 공포로 변했습니다. 그들은 이해할 수 없는 힘을 목격했습니다. 천둥 같은 굉음과 함께 제국의 가장 강력한 맹수가 피를 뿜으며 쓰러지는 장면은 마법 외에는 설명할 길이 없었죠. 관중들은 이들이 마르스 신이 보낸 사자가 아닐까 속삭이기 시작합니다. 황제석의 귀족들은 당황한 표정을 감추지 못합니다. 하지만 코모두스 황제는 오히려 이 예측 불가능한 쇼에 흥미롭다는 듯 미소를 짓고 있습니다. 정오의 처형 시간이 되었습니다. 열다섯 명의 사형수가 경기장으로 거칠게 몰려 나옵니다. 그들의 손에는 녹슨 검과 부서진 창이 들려 있습니다. 저 낯선 자들을 죽이면 자유를 얻을 것이라는 달콤한 거짓말과 함께였죠. 이들 중에는 전직 군인도 검투사 훈련을 받은 자도 섞여 있습니다. 그들은 살기 위해 포위망을 형성하며 네 명의 병사를 향해 접근합니다. 델타포스 요원들은 즉시 back-to-back 대형을 갖춥니다. 각자 구십 도의 시야를 확보해 사각지대 자체를 없애버리는 완벽한 방어 진영이죠. 거리 삼십 미터, 탄약을 아끼기 위한 반자동 경고 사격이 시작됩니다. 가장 먼저 칼을 들고 뛰쳐나오던 죄수가 가슴에 정확히 총알을 맞고 그 자리에 고꾸라집니다. 그 뒤를 따르던 두 명도 같은 운명을 맞이하죠. 불과 십 초 만에 공격자의 절반이 쓰러지자 살아남은 자들은 공포에 질려 그 자리에 얼어붙습니다. 한 요원이 소총으로 손짓하며 영어로 외칩니다. 언어는 통하지 않아도 그 의도는 명확합니다. 무기를 버려라. 세 명의 죄수가 겁에 질려 무기를 버리고 뒷걸음질 칩니다. 하지만 나머지 죄수들은 절망적인 최후의 돌격을 감행합니다. 그 순간 네 자루의 소총이 완전 자동 모드로 전환됩니다. 거리가 절반으로 줄어들기도 전에 처형은 끝났습니다. 황제는 더 강력한 전사를 원합니다. 마침내 콜로세움의 진정한 주인 검투사들이 등장합니다. 첫 번째 파도는 무르밀로와 레티아리우스 열 명의 조합입니다. 레티아리우스가 그물로 시선을 끄는 사이 무르밀로가 방패로 돌격하는 전통적인 전술이죠. 거리 육십 미터, 그물을 던지려던 레티아리우스가 가슴에 두 발을 맞고 즉시 쓰러집니다. 하지만 중장갑 무르밀로의 거대한 방패는 놀랍게도 첫 번째 오 점 오 밀리미터 탄환을 튕겨냅니다. 이것은 소총을 쏜 요원조차 잠시 놀라게 한 변수였습니다. 하지만 곧바로 완전 자동으로 전환된 소총이 방패의 빈틈을 향해 불을 뿜습니다. 검투사는 십오 미터를 채 전진하지 못하고 모래 위에 쓰러집니다. 연이어 다음 조합이 입장합니다. 검투사 다섯 명, 그리고 그들 뒤로 궁수 한 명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델타포스 요원들은 즉시 원거리 위협을 최우선으로 판단합니다. 궁수가 활시위를 당기기도 전에 첫 번째 총알이 그의 목을 관통합니다. 남은 다섯 명의 검투사는 훈련받은 대로 사방으로 흩어지며 포위망을 좁히려 시도합니다. 한 요원이 엠 육십칠 수류탄의 핀을 뽑아 좌측에서 접근하는 두 검투사에게 정확히 투척합니다. 굉음과 함께 모래가 분수처럼 솟구치고 강철 파편이 두 검투사의 몸을 찢어발깁니다. 심지어 앞줄의 관중들까지 파편에 맞아 비명을 지르며 쓰러지죠. 살아남은 검투사들은 폭발의 충격에 귀가 먼 채 비틀거리고 델타 요원들은 이들을 침착하게 하나씩 처리합니다. 한 검투사가 기적적으로 한 요원의 팔 앞까지 접근해 칼을 휘두르지만 카랑하는 쇳소리와 함께 칼날은 방탄복 위에서 무의미하게 미끄러질 뿐입니다. 이제 최종 라운드, 로마 최고의 챔피언 두 명이 등장합니다. 그중 하나는 전신갑주를 착용한 프로보카토르. 그는 무작정 돌진하지 않고 엄폐물을 활용하며 지그재그로 접근하는 고도의 전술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델타 요원은 소총 아래에 달린 유탄 발사기를 조준합니다. 텅 하는 소리와 함께 사십 밀리미터 고폭탄이 발사되고 그의 갑옷은 폭발의 충격파 앞에서 아무런 의미가 없었습니다. 마지막 챔피언은 이 모든 것을 보고 절망적인 돌격을 감행합니다. 그는 총알 사이를 뚫고 기적적으로 한 요원에게 도달해 방탄판이 보호하지 못하는 허벅지 깊숙이 검을 찔러 넣는데 성공합니다. 크, 델타 요원의 입에서 첫 번째 고통스러운 신음이 터져나옵니다. 하지만 그가 칼을 비틀기도 전에 동료의 지원 사격이 그의 심장을 꿰뚫습니다. 팀원은 즉시 부상당한 요원의 다리에 지혈대를 감아 응급처치를 마칩니다. 델타포스는 약 백오십 발의 탄약과 수류탄 두 개를 소모했습니다. 사십 킬로그램의 장비는 땀으로 젖어들었고 피로가 몰려오기 시작합니다. 코모두스 황제는 마침내 전쟁을 명령합니다. 경기장의 모든 문이 열리고 중장보병이 팔랑크스 대형을 갖춰 진입합니다. 그들 뒤로 궁수부대와 두 대의 기병 전차가 위용을 드러냅니다. 델타포스는 즉시 경기장 벽의 엄폐물로 후퇴합니다. 수류탄 투척, 밀집 대형을 향해 두 개의 수류탄이 포물선을 그리며 날아갑니다. 방패 대열의 한복판에서 터진 연쇄 폭발은 지옥도를 연출합니다. 열다섯 명에 달하는 로마군이 그 자리에서 즉사하고 사지가 경기장 곳곳에 흩어집니다. 델타포스는 속사 모드로 전환해 대열에서 이탈한 생존자들을 신속하게 제압합니다. 그 순간 굉음을 내며 달려오던 전차 위에서 궁수 한 명이 화살을 날립니다. 화살은 정확히 한 요원의 방탄복이 덮지 못하는 어깨 관절에 박힙니다. 첫 번째 심각한 부상입니다. 부상당한 요원은 한 손으로 권총을 꺼내 응사하며 팀은 즉시 전차로 화력을 집중합니다. 그들은 전차를 쏘지 않았습니다. 엔진을 쐈습니다. 말들이 피를 뿜으며 쓰러지자 전차는 균형을 잃고 그대로 전복됩니다. 연기가 걷히자 서 있는 것은 델타 포스뿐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이제 부상을 입고 지쳐 있습니다. 각 요원에게 남은 탄약은 약 팔십 발. 자신들의 약세를 감지한 것일까요? 코모두스 황제가 직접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그는 열두 명의 최정예 프라이토리안 근위병을 이끌고 직접 경기장으로 내려옵니다. 관중들은 숨을 죽입니다. 델타 포스는 각자 소총 탄창 한 개와 권총 탄창 두 개만을 확인합니다. 그들은 주저없이 등을 맞대어 마지막 방어 대형을 구축하며 황제를 향해 총구를 겨눕니다. 코모두스 황제가 라틴어로 이 마법사들을 조롱하며 자신의 승리를 구경거리로 만들려 합니다. 하지만 그에게 돌아온 대답은 한 요원의 마지막 완전자동 사격이었습니다. 두 명의 프라이토리안 근위병이 황제를 보호하기 위해 몸을 날려 그대로 총알받이가 되어 쓰러집니다. 한 발이 코모두스의 팔을 스치자 오만 관중은 경악을 금치 못합니다. 남은 델타 요원들은 마지막 소총 탄창을 비운 뒤 권총을 뽑아들며 최후를 준비합니다. 코모두스는 승리를 직감하고 쓰러진 요원을 직접 처치하기 위해 검을 들고 나섭니다. 하지만 그 순간 다른 요원의 구 밀리미터 권총이 불을 뿜습니다. 탕! 황제의 화려한 흉갑에 이천 년의 기술력이 뚫어낸 뚜렷한 구멍이 생깁니다. 코모두스가 비틀거리는 사이 허벅지에 창이 박힌 요원이 전투용 단검을 뽑아 그의 갑옷 틈새로 마지막 일격을 가합니다. 로마의 황제가 미국의 강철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남은 근위병들은 공포에 질렸고 델타포스는 이 혼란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먼지가 가라앉았을 때 콜로세움의 모래바닥에는 세 명의 델타 요원만이 서 있었습니다. 이 가상의 대결은 이천 년의 기술 격차가 얼마나 일방적인 학살을 만들어내는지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무기의 승리가 아니었습니다. 승부를 가른 것은 화력의 차이를 넘어 체계적인 훈련과 현대적 전술 운용의 압도적인 차이였습니다. 오늘 이 가상의 전투가 벌어진 콜로세움, 실제 이곳에서는 어떤 끔찍한 해전과 피 튀기는 전투가 벌어졌을까요? 지금 바로 화면 속 추천 영상을 감상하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지식을 계속해서 피 끓게 만들 것입니다.